자, 허원순 위원 모시고 경제 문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요새 뭐 가계부채, 뭐 기업부채 이게 과연 뇌관이 되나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경제를 보면요.
네,
이제 경제가 어려워지니까 빚 문제가 나옵니다.
네,
워낙 저금리다 보니까 빚 문제가 넘어간 거예요.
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은 제로금리고, 뭐 유럽도 제로금리, 일본도 제로금리, 양적 완화가 심지어 일부 캐나다 어디 이런 데는 마이너스 금리 있습니다.
네, 마이너스 금리, 네,
즉 돈을 맡겨주면 보관료 받는 시대가 돼버린 겁니다.
네,
저는 이 마이너스 금리가 늘 마약 같은 거다. 마약. 돈에 대해 빚내고 돈에 대한 무서움을 모르고 마구 쓰는 거예요.
빚내는 거를, 네, 예,
돈을 쓸 때는 그만한 비용을 치러야 되는 건데, 그리고 저축 심리도 해이하게 만들고요.
네, 음,
그런데 우리도 이제 그렇게 저금리를, 세계 저금리를 누려왔습니다. 우리만 금리를 높이면 돈이 우리나라 안 있고 다 높일 수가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금리가 있으니까 빠져나오고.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 달러도 빠져나오고 그런데 지금 우리 경제가 이 저금리가 한 축이고 다른 하나는 이제 우리가 또 뭐 소비가 안 이루어진다, 내수가 어렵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네.
우선 저금리다 보니까 우선 빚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기업도 빚이 많아, 나라도 빚이 늘어 싸니까 가계도 빚이 많아.
일단 싸니까, 네, 네.
그래서 1200조, 1200조 그러죠. 우리나라 가계빚이 1166조인가? 1200조 육박하고 있습니다. 1160 몇 조가.
잘 감이 안 오는 금액이긴 합니다.
네, 뭐 하여튼 뭐 그건 너무 크니까 그런데 하여튼 최근 들어 저금리를 위반해서 가계빚이 굉장히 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예,
추세가. 우리나라 GDP 600할 정도로 늘어난 거예요, 1년. 그다음에 늘어났는데 두 번째는 우리 경제가 작년에 세월호로 이게 이제 얼음이 있고 원래 메르스 이런 파동 때문에 이제 소비가 안 이루어졌다면 우리나라 지금 경제는 뭐가 문제냐면 물건이 모자라서 어려운 경제가 아니고 우리 어릴 때처럼 많은데 소비가 안 돼서 문제예요.
네, 네.
가보면 음료수, 요구르트 뭐 많잖아요.
아, 뭐 상품은 넘쳐납니다.
넘쳐나는데 소비가 안 돼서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소비가 죽었다. 혹은 내수가 활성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게 문제인데 내수가 이루어지고 해야 되는데 경제가 유지가 되는 경제로 이제 고급형으로 변해왔는데 그동안 이나마 우리 경제가 이제 3% 가지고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러고 하잖아요.
음, 네. 3% 성장을 하느냐 마느냐, 네,
2016년에 2016년에 3%가 성장이 되느냐 안 되느냐 가지고 많은 연구기관이 3%를 될 것처럼 얘기하면서 이러이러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게 사실은 안 된다는 얘기를 차마 정부 보기 미안해 못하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우리 그러면 원래 3% 좀 넘었다 그래요. 이 3% 좀 넘은 게 과연 뭘로 이나마 유지했느냐?
네.
저금리가 하나 있었고 다른 하나는 부동산 경기였다 이겁니다.
아, 그리고 또 국제적으로는 저유가.
그렇죠. 예, 저유가는 이제 물가를 낮게 해주니까 우리가 생활 물가는 많은 부분이 더 낮게 해주니까 그 생산 원가에서 그 부분이 있고 어쨌든 이 경제를 소비를 하는 거는 집값 부분이 무지 오름으로 해가지고 중산층들이 좀 쓰고, 우리나라의 조사를 보면 늘 보면 집값이 좀 오른다 이러면은 좀 쓴다는 거예요.
네, 네, 네.
흥청흥청 조금 중산층들이 집 담보를 해가
부동산 값이 올랐나요?
오르겠죠, 몰랐죠.
네.
오르긴 올랐는데 물론 이제 편차는 많았는데 지방에는 비율로 따지면 꽤 많이 올랐습니다. 원래 사실은 뭐 광주, 대구, 부산 많이 올랐고 좀 올랐는데 어쨌거나 부동산이 오르는 거 하나 또 오른다니까 매매가 굉장히 2015년 많이 된 겁니다.
네.
예, 매매가 많이 되니까 보십시오.
활발해지겠죠.
저도 우선 얘기하면 저희 논설실에도 이사 간 사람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야, 역시 경제신문이라 경제 현상을 아주 정밀하게 반영을 하는, 네.
아, 그래서 근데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뭐 그건 좀 다른 얘기긴 한데 어쨌거나 이사를 가면은 자, 이사를 많이 하면 부동산 관련 업체들이 삽니다. 부동산 중개업소 살죠.
그렇죠. 네.
이사업체 다중대 살죠.
네.
도배업체 하다 보면 도배 한번 하죠. 뭐 내부 수리도 하죠.
그렇죠. 인테리어, 네.
저 냉장고도 하나 샀거든요.
네.
냉장고도 하나 사게 되죠. 뭐 이렇게 해서 그 파급 효과가 굉장히 컸는데, 그러니까 즉 정부로서는 이 부동산이 이런 겁니다. 경제를 살리자, 내수를 살리자, 소비를 살리자, 조금 성장률 높이자 하니까 어떻게든 부동산이 조금 붐이 되게끔 올려야 되는 거예요.
네.
올려야 됩니다. 그런데 가계부채 한쪽에 보면 이게 너무 크다, 심각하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이게 문제는 빚내서 집 산 거 아닙니까?
많은 부분이 그렇죠. 순수하게 저축만 내가 집 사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네.
집을 사면 대부분 다 빚을 내거나 아니면 대출을 껴안고 하거나 뭐 그렇게 하고 또 그러고 대부분 다 그래요.
뭐 전세를 끼거나, 네.
예, 예. 그러니까 자, 여기 딜레마가 있는 겁니다. 어떻게든 경기를 활성화해가 성장률이 어느 정도는 가줘야, 그게 소비가 중심이 되든 뭐 내수도 어쨌든 가줘야 일자리도 생기고 좀 돈이 돈을 거 살만하다 그런다. 안 그러면은 성장이 떨어지면 제가 일자리 확 줄어든다고 몇 번 이야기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하나 있고, 다른 한쪽은 1200조나 되는, 정확하면 1166조인가 하는데 하여튼 점점 이래 전에 늘어난 이 가계빚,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이겁니다. 정부에 대고 지금 대책을 해결하는 거, 이 두 가지가 충돌되잖아요.
네.
한쪽에서는 가계빚을 줄여야 되고, 가계빚을 확 줄여가지고 하자니 경기가, 부동산 경기가 특히 죽을 것 같고, 자, 그래서 그러나 이대로 두면 가계빚은 위험하고 더 큰 재앙이 온다.
경기가, 네.
그리고 부동산 경기를 어느 정도 해먹지 않았느냐 해서 부동산 이 주택담보대출을 잡기 시작한 거예요.
네. 이른바 이게 뭐 DPI였나요? 뭐, 네.
여기 이제 그 내용 안에 DTI가 있는데, 사실은 부동산 담보대출로 부동산을 가지고 아파트를 가지고, 즉 주택을 주로 담보로 해가 돈 빌리는 거는 7월에도 한번 대책이 나왔습니다.
네. DTI?
그런데 정부가 한 번 더 낸 거는 가계대출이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서 12월 14일 발표한 게 바로 주택담보로 해가지고 대출이 마구 늘어나는 것을 억제하는 내용을 담은 거예요.
네. 음.
예, 주요 내용으로 보면 이런 겁니다.
가급적 현금 소득이 없는 사람, 현금으로 당장 이자 갚을 소득이 없는 사람은 가급적 그 집을 순수 빚만 가지고 집을 못 사게 하는 걸 하면서 그렇게 되면 젊은 층들이 집 사는 게 조금 어려워지는 거고요.
네. 네. 아, 네, 그렇겠네요.
그 다음에 지방이 원래 과열됐다니까 지방이 사실은 물론 서울에 비해서 집값은 싸지만 오른 비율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저거를 조금은 잡아야지 집에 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어서 금방 이야기했던 게 DTI인데 뭐냐면은 그동안은 내 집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집이 3억 원입니다.
네. 네.
그러면 한 60%, 서울은 70% 해서 대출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2억 뭐 얼마. 네.
2억 2억 1천만 원 혹은 1억 6천만 원 해줬는데 뭐 그게 뭐 물론 이제 방값 전세 줄 수 있는 방을 빼고 계산해지만 원론적으로 해줬는데 지금은 자기의 소득 별도로 내가 5천만 원을 번다는 소득이 없으면 그만큼 안 빌려준다 이겁니다.
네. 네.
이제는
어떻게 보면 더 합리적이기는 하네요.
합리적이죠. 은행으로 봐서는 굉장히 리스크를 줄이게 해주는 겁니다.
네.
즉 거기에 우선은 현금이 전혀 현금 창출능이 없는 사람이 한테 70% 빌려줄 경우 집값이 30% 40% 떨어지면 은행은 손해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뭔가 소득이 나와서 그게 꼭 월급이라도 좋고 다른 뭐 자기가 어디 건물 임대업도 좋고 뭐라도 물려받은 또 다른 금융 뭐가 있어서 그거를 빚을 갚을 수 있는 소득이 있다는 걸 증명하는 경우에 빌려주도록 한다는 그런 조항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빌려준다. 네.
또 그 다음에 주요한 내용 중에 하나는 그동안 이렇게 했습니다. 예를 들어 장 박사님이 나 5억짜리 집을 하나 마련할 텐데 자 60%에서 3억을 빌려서 간다.
네.
3억을 빌려봤자 요즘 워낙 저금리로 요즘 기준하면 3억이면 뭔가 한 달에 75만 원 정도면 됩니다.
네.
이자가. 그런데 75만 원만 갚으면 되는데 그러고 이자를 그렇게 이자만 내면 10년 뒤에 원금을 갚으면 되는 게 대부분 상품입니다.
네.
혹은 10년 그 이상 되는데 지금은 바뀌어서 10년 뒤에도 그 이자 원금은 그냥 남으니까 원금도 일부를 갚으라는 쪽으로 규정을 바꾼 거예요.
아, 원금하고 같이 상환해라.
예, 이자 75만 원 플러스 원금정의 일부를 매달 매달 갚아가라.
네.
그래서 제가 하나 여기 계산을 해보니까 만약에 5억 원을 가지고요.
네.
연 3%로 해가지고 5억짜리 집을 2억을 빌리면 아까 그런 논리로 그동안 60만 원만 갚으면 됐다.
네. 네.
60만 원만 이자만.
네.
그런데 지금은 거기다가 원금을 더해서 원리금을 함께 갚아라.
잠깐. 네.
그런 얘기입니다.
네.
원리금을 함께 갚아라니까 계산을 해보면은 이게 뭐 물론 원금 얼마 갚냐에 따라 다르지만은 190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만큼 가계대출을 억제시키겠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네. 이게 그러니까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는 거죠.
글쎄요, 뭐 경기를 조금 줄이는 그런 측면,
네. 네. 같이 가시죠. 네.
그런,
네, 정규재 주필님과 같이 가려고 제가 잠깐, 네. 네.
그럼 예, 제가 빨리 마무리할게요.
네. <laughs> 아, 그런 뜻은 아니고 제가 메시지를 좀 전했습니다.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제가. 네.
<laughs> 예, 예, 뭐 우리 TV가 그렇죠.
네, 뭐 인터넷 방송이 이런 겁니다.
뭐 재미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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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그렇죠.
네.
재미다. 제 얘기는 이게 잘했냐 못했냐보다 적어도 이 시점에서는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거죠.
네.
왜냐하면 가계대출을 이대로 내버려 둘 수는 없다는 측면에서 볼 때 어떻게든 규제해야 된다. 다만 정부로서는 그럴 겁니다. 부동산 조금 불붙이가 겨우 이나마 유지했는데 꺼질까 봐 노심초사하지만은 그래서 이게 전면적으로도 아니고 뭐 신규 주택에 그렇게 해당되게 한다든가 아까 말한 대로 청년 그거에서 소득염사니까 제한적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기존에 빌린 담보대출보다 비율이 높아지는 경우에 한다든가 해서 제한적으로 하기는 합니다. 하는.
야, 그리고 이게 참 딜레마네요. 네.
네, 그래서 우리 경제가 그만큼 어려운 겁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어디 가서 지금 우리가 응급 환자를 갔더니 가봐 보니까 구조적인 암이 몇 개나 있어.
네.
우리 경제가.
네.
암 치료를 해야 되는데 가보니까 뭐 수술을 하려니까 이 피부가 너무 약해져 가지고 칼을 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고.
그러니까 심장병과 대장병이 같이 있으면은 혈액을 묽게 해야 심장에는 이제 좀 부담이 덜 가는데 그럼 장에 부담을 주는 거고.
거기다 고혈압까지 또 있어요.
그렇죠.
뭐 이러니까 이걸 어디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하나하나 이제 이럴 때일수록 정교하게 정교하게 가야 되는데 정교하게 뭐 정부 제가 볼 때는 이 스탠스 자체를 정부 잘못했다 하기는 어렵고요.
네. 네.
다만 우리 경제 한쪽으로는 가계부채 문제가 이렇게 나오고 다른 한쪽으로는 또 부동산 경기로 해가 모처럼 살리는 게 꺼질까 봐 이런 거고 이런 딜레마 속에 있다.
네.
여러 가지 많지만 적어도 이번에 주택담보대출 즉 부동산 대출을 억제하는 데는 그런 측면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종합적으로 파악하고 나면 그래도 좀 뭐 개인 차원에서도 좀 해결책 내지는 뭐, 네.
이럴 때일수록 개인은 전 이렇게 봅니다. 과도한 빚은 내지 마라. 언젠가는 갚아야 된다.
네.
그 다음에 지금 저금리가 미국이 금리를 올리더라도 우리는 저금리를 조금 더 갈 겁니다.
네.
제가 하는 사람들 여러 번 하는 총재님도 만나봤고 했는데 그게 조금 더 간다는 게 3개월 더 갈지 6개월 더 갈지 그 정도 차이입니다.
네.
미국이 금리 올리고 하면 우리도 금리를 올려야 됩니다.
곧 올릴 수밖에 없다.
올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저금리가 영원히 갈 수도 없고 이거 마약 같은 거 갈 수 없다.
네.
금리가 오를 때도 반드시 대비해야 된다. 그리고 빚을 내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다. 그러니까 부동산 가지고 좀 심하게만 장난치지 말고 투자할 때 조심해서 해야 된다.
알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명심해야죠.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네.